갤럭시탭 A9 LTE는 여러분의 일상에 혁신을 가져다줄 매력적인 태블릿입니다. 이 제품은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다양한 용도에 완벽하게 어울립니다.
Artlist.io.
64GB의 넉넉한 저장 공간은 여러분의 사진, 동영상, 앱을 마음껏 저장할 수 있게 해줍니다. LTE와 WIFI 기능이 결합되어 언제 어디서나 빠르고 안정적인 인터넷 연결을 제공합니다. 또한 선명한 디스플레이와 생생한 색감은 영화 감상이나 게임 플레이 시 몰입감을 극대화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가벼운 무게와 슬림한 디자인 덕분에 휴대성이 뛰어나며 다양한 액세서리와의 호환성도 장점입니다. 갤럭시탭 A9 LTE는 여러분의 스마트한 라이프 스타일을 완성할 최적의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